중보자로서 하나님과 우리 죄인들, 하나님과 우리 사람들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생명의 다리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이 세 가지의 직분을 가지고 계셨고, 또 오늘은 이제 예수님의 그 왕의 직분에 대한 좀 구체적인 것들을 말하고 이 8과를 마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왕의 직분이요. 물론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는 고난의 종, 또 십자가의 고난, 또 우리를 대속하신 희생, 제사의 제물이 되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참 고난의 그 모습으로 많이 비춰지죠. 그런데 예수님의 그 직분 중에 절대 우리가 역시 깨달아고 알아야 될 건 왕의 직분이에요. 왕. 그냥 왕이 아니에요. 이 지상의 왕이 아닙니다. 이 지상의 통치자는 일시적이죠. 이 지상의 통치자는 뭐 해봐야 몇 년이요. 그죠? 그죠? 몇십 년? 오래 가도 몇십 년? 그래봐야 뭐 지상의 통치자는 결국은 늙고 죽으면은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어때요? 영원한 왕. 영원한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그 왕권을 행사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과 또 교회. 예수님의 왕권을 행사하시는 영역은 교회와 세상이에요. 그리고 교회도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그래서 이 두 영역을 예수님께서는 어때요? 지금도 왕직을 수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잘 왕. 예수님 왕이시구나. 통치자이시구나. 그래서 예수님의 이 통치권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예수님이 세상 만물의 모든 것들을 다스린다는 걸 알아야 돼요. 세상 만물. 예. 예수님은 우리는 예수님이 교회 안에만 계신다 혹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 자칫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우리나라 교회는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 그걸 잘 안 가르쳐요. 정부도 그렇고 이 세상 보이는 모든 영역도 다 예수님이 통치하시고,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보면은 그냥 교회 안에만 예수님이 계신 줄 알아요. 교회 안에만. 아, 교회 안에만. 그래서 저 교회 문 밖에만 나가면 이제 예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세상, 예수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어떤 세속, 그걸 자꾸 생각해요. 그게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경건주의적 그런 신앙의 약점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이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어떤 체제, 이런 모든 우리 인간 사회, 인간의 삶에 미치는 모든 영역이 다 있잖아요. 뭐 문화, 미술, 예술, 체육, 뭐 교육, 근데 그 모든 것을 누가? 예수님이 통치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은 자신의 그 삶의 영역 가운데 예수님은 그저 예배당 안에서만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런 의미로만 예수님을 보면 안 됩니다. 사실 그게 강해서 지금 문제예요. 그게 강하니까 그리스도인이 어떤 영적인 사회관, 영적인 관점의 정치관, 영적인 관점의 어떤 이 세속관에 대한 무지 때문에 얼마나 이 사회가 어때요? 굉장히 반기독교적이고 기독교의 적대적인 그런 어떤 정치, 경제, 문화, 세속 영역이 막 그렇게 독버섯처럼 가득한데도 교회는 전혀 거기 다루지 않잖아요. 그저 맨날 교회 안에서 무슨 뭐 칭의만 다루고 교회 안에서 그저 우리 기독교적인 어떤 그런 어떤 신앙의 어떤 그것만 자꾸 다루면 전부인 줄 알고 있고, 또 그리스도 목회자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만 얘기하면 다인 줄 알고 있어요. 하나님 잘 믿어라, 기도 많이 해라, 무슨 뭐 회심이 어떻고 거듭남이 어떻고 뭐 성령이 어떻고, 물론 당연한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요소인데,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단지 그저 예배당 안에서만 왕이면 그럼 저 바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바깥에 있는 수많은 원수 마귀가 수많은 인생들을 어둠과 지옥으로 멸망으로 이끌고 무욕하는데 교회가 왜 거기에 대해서 가만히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께서 왕이시라는 관점을 더 본래적으로 확장을 해야 돼, 본래. 그렇지 않고 그저 예배당 안에서만 왕이신 하나님, 뭐 왕이신 나의 주, 예배당 안에서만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직장, 또 우리 성도들이 있는 삶의 영역, 또 우리가 그곳에 있지 않더라도 이 땅에는 무수한 영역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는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 우리 예수님의 왕권이 그러면 거기는 없나요? 지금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사실 벌써 이 요리문답도 봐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 안 하잖아요. 거기서 얘기 안 하고 맨날 뭐 그냥 뭐 택자가 어떻고 그냥 뜬구름 잡는 식으로 악인이 어떻고 뭐 구원이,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이 교리가 작성된 시대에는 혹 이것까지만 해도 그것이 뭐 별 문제가 없었을 지라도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그럼 예수님의 왕권이 국회, 청와대, 백악관, 노동조합, 은행, 회사, 문화, 예술, 방송, 연예, 예? 상업, 공업. 아니 예수님이 왜 이런 지역에서는 예수님의 왕권에 대해서 얘기 안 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교리문답조차도 어때요? 좀 더 시대를 반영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복음주의, 정통신앙의 문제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그냥 그 좁은 틀 안에서만, 그 우물안 개구리처럼 그냥 예배당 안에서만 뭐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물론 말로야 뭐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주권적이고 좋은 말은 다 갖다 쓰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뭐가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는 설명을 해야죠. 악이, 악한 세력, 이 공중권세 원수 마귀가 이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자기를 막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를 숭배하고 복종하게 하고, 왜 그런 거를 안 다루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교리문답이나 신학 자체가 벌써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전혀 다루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지도 않지만 하지도 못하고 그냥 교회 와서 그저 뜬구름 잡는 좋은 은혜로운 설교, 뭐 그냥 어떤 신앙의 어떤 기본적인 것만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듣고 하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대한 관점은 세속적이고 반기독교적이고 비성경적이고 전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왕 되신 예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 이념, 철학, 세계관, 그런 삶의 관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이라는 걸 그냥 단순히 그저 뭐 하나님 나라, 천국, 뭐 우리의 구원 거기로만 제한하면 안 돼요. 내가 속한 모든 영역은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는 것이다. 왜 그렇게 이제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요. 예수님 왕이시. 그분은 교회, 보이는 교회, 또 보이지 않는 저 하늘의 천상의 교회, 우리가 장차 영원히 거할 것이고, 또 이 지상의 모든 영역, 예, 심지어 하나님의 택한 우리 성도, 하나님께 택하지 않은 그런 불신자, 그 위에 왕 중 왕 되신 주님이 통치하고, 예, 이 경제, 정치, 문화, 온 모든 영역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마땅히 있어야 된다는 걸 우리가 믿고 또 그렇게 단호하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펼칠 수 있는 그런 실천적인 신앙을 갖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요. 이 부분은 앞으로 좀 더 잘 다루고, 우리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거, 나의 왕, 나의 주라는 걸 잊지 말고 철저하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왕중왕 되신 주님을 섬기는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